제17회 부산바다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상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산을 사랑하는 여자 박경림입니다. 반갑습니다.
광야를 향해서 산중에 시원한 바람.
네가 참 라라라라. 사랑은 꽃이 납니다. 오늘도 넌 날 보이 나 보이 마시며 얼굴 붉히고 또 싸우고.
너무나 섹시해.
네가 필요해.
해주는 사랑.
날 들었다 놨다 네 맘대로.
어마어마한 비밀이 숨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열어주십시오.
지금입니다! 미치겠어요! 예!
드시면서 하는 자리니까요. 가족들과 추억 많이 만드시고
좋은 추억 만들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평생 남을 기억 같아요. 송도 잊지 않을게요.
부산 바다로 놀러오세요. 3번 출발입니다. 출발. 이야! 아까 이렇게 반말 안 할게요, 이제. 싸움 졸라 잘할 것 같아요.
아빠가 출근할 때. <laughs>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형님, 파이팅! 하이파이브. 자, 대상 백화점 상품권 30만원 상품권과 백화점 상품권 30만원 상당의 상품권. 자,
부산에 와서 좋은 행사하게 돼서 굉장히 좋고요. 모든 사람들 다 부산으로 놀러 오세요.
오늘 여기서 만나 역사를 바꿀 수도 있어. 모두 다
That's the island greeting that we send to you from the
우리나라도 보고 해운대 해수욕장도 보고 바다 쉬는 것도 봐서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요트 타니까 그냥 바다 위에 떠 있다는 자체가 재밌었고 여기서 광안대교 봤을 때 되게 이뻐서 좋았어요, 전망이.
자, 우리 친구 안녕? 몇 살이에요? 박수! 박수! 잘하는 사람한테 선물 줘야 되는 거야. 잘 봐. 네. 자, 하나, 또 한 개나, 또 하나는 갈등하다가.
5분 정도 있는 것 같고요. 예, 잠시 후에 여러분을 위해서
와서 가지마! 시원하게 쏘세요! 아하, 됐어!
자, 그리고 물통을 놔주신 분들 신나게 신나게 다 같이 데리고 오세요. 손잡고 옵니다.
기차, 민영기차! 민영기차 출발!
한국 무용인가요? 아, 무섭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악기. 자, 자, 자. 아, 좋세요. 여성분들 날씨가 많이 덥죠?
나이는 한 살 제가 많고요.
미치겠지만 그래도 집에 왔으니 노래 한 노래 해봐야지. 여러분 기쁘소서.
노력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실 거죠? 네, 저는 뭐 기회가 된다면.
Everybody is on. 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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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
박수 주세요! 예, 대한민국.
야, 나 지금 놀고 있잖아. 좀 이따 전화할게. 알았어.
야, 없어 자식아. 야, 니들 쌀이 어딨어?
아우, 다 먹었다. 다 먹었어? 네. 야, 이제 밥 먹으러 가자. 그리고 그 다음에 양장피. 양장피가 맛있어. 양장피가 예, 물만두까지. 예, 이렇게 드세요. 예, 너는 아빠와
아들.
그래서 먹는 게 안 들어나와.
윙.
먼저 부산 시민들께 인사부터 올리자.
나는 38자 발차 준비! 발차 기저귀! 발차 기저귀!
이것이 지금 어떠신 겁니까?
변신!
뭐 주인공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들이 주인공이고
우리가 함께할 날을
감사 말씀드리고요. 다 같이 고생해주신 축제조직위원회.
But then was come the time.
아침을 걸어가요. 아무데도
이 고통 속에서.